여러분은 몇 개 국어를 하시나요? 저는 영어, 중국어, 그리고 경상도어까지. 안녕하세요. Hello, how are you? 你好,最近怎么样? 니 억수 오랜만이네. 이렇게 총 3개 국어를 하네요. 아주 먼 옛날 1400년대에 5개 국어도 아닌 6개 국어도 아닌 7개 국어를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신숙주인데요. 그는 조선 전기의 성리학자 문신으로 정치가이자 언어학자, 외교관입니다. 당신이 절대 모르진 않고 다들 알긴 알죠? 7개 국어 마스터 신숙주입니다. 신숙주는 한국 최초로 일본 관련 책인 해동제국기를 저술하는 등 어문학에 많은 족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신숙주는 설총의 이두문자, 중국어, 몽고어, 여진어, 일본어에 능통했으며 인도어, 아라비아어까지 터득했다고 합니다. 신숙주는 날 때부터 잘난 사람이었을까요? 네, 잘난 사람이었어요. 그는 어려서부터 총명했으며 기억력이 남달랐고 책을 아주 좋아했다고 합니다. 신숙주는 1438년 세종 20년 21살의 나이로 진사시험에서 장원을 하고 같은 해 생원시험에서도 2등으로 합격했습니다. 그는 이후 집현전 부수찬, 은교, 직제학과 사헌부 장령, 지빌 등의 주요 요직을 거쳤는데요. 그의 능력을 가장 크게 발휘한 사건이 생기죠. 신숙주가 26살 때 서장관으로 일본 사행에 동참했는데요. 서장관은 정사와 부사를 보좌하고 해당 여정을 기록하고 외교 문서의 작성을 맡는 역할을 담당했어요. 당시 가장 뛰어난 문관이 맡는 직책이 바로 이 서장관이었는데요. 이걸 신숙주가 맡게 된 겁니다. 그리고 멋지게 성과를 달성하죠. 특히나 대마도주를 설득해 세견선, 즉 무역선의 숫자를 확정한 것은 신숙주의 중요한 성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신숙주는 책을 정말 사랑한 학자이기도 했는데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1441년 그가 집현전의 부수찬으로 장서각에 있었을 때 그가 책을 정말 좋아한 나머지 숙직을 도맡아 하며 책을 읽었고 숙직이 없더라도 장서각에 남아서 밤새 책을 읽었다네요. 세종은 어의를 하사하여 칭찬할 정도로 그를 아꼈다고 합니다. 하루는 세종이 책을 읽다가 잠든 신숙주를 발견하고 직접 자신의 용포를 덮어주기까지 했는데요. 나중에 신숙주가 잠에서 깨고 나서 감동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3개 국어를 하든 4개 국어를 하든 100개 국어를 해도 혼자만 잘하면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하지만 신숙주의 언어 능력은 우리의 역사를 바꾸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줬습니다. 바로 한글 창제입니다. 신숙주는 집현전 학자로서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를 할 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신숙주는 중국어와 일본어, 몽골어, 여진어에 능통했기 때문에 조선의 음운 구조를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었죠. 그는 중국의 음운학자인 황찬이라는 사람을 만나러 10번 넘게 가기도 했는데요. 가서 你好,好久不见 이런 안부 인사를 나눈 것도 아니고 음운에 대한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어 많은 정보를 얻어오기도 했죠. 그리하여 1446년 9월 훈민정음 해례본 편찬이 완료되고 훈민정음을 반포했습니다. 신숙주는 이후에도 홍무전운을 번역하고 사성통고를 서술하며 한국의 음운학 연구에 전념했습니다. 그는 관료 생활을 하는 와중에도 백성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역사 관련 서적을 탐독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백성에게 진정 도움이 되는 학문을 가르치고자 했죠. 그렇다면 신숙주가 직접 쓴 글을 한번 볼까요? 1461년 여진 정벌을 내용으로 지은 북정록입니다.
두만의 봉강이 변방산을 둘러 흐르는데 나그네의 돌아가는 꿈은 오색 구름 사이에 있네. 중서들은 취한 뒤에 아마 다른 일이 없으리니 밝은 달 백꽃의 추위를 겁내지 않으리라. 변방의 야인들을 평정하니 변방 관청 사람들이 할 일이 없을 정도로 평화를 얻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래요. 어째 글솜씨가 좋은 것 같나요? 하지만 신숙주의 말년은 그리 평탄치 않았습니다. 왜냐면 수양대군 때문입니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를 외치던 영화 관상의 수양대군 기억하시죠? 그가 역모를 일으켰는데 그게 바로 계유정난입니다. 그런데 이 계유정난에 신숙주가 함께합니다. 왜냐면 예전에 수양대군이 명나라로 갈 때 신숙주가 수행관으로 함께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수양대군과 친해지게 되고 인연을 맺게 된 겁니다. 그리하여 신숙주는 역모의 편에 선 변절자라는 오명을 달게 됩니다. 신숙주는 비록 변절자로 불렸지만 생각해보면 그는 자신의 의리와 소신을 지킨 거니 그가 나쁜 사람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신숙주는 살아생전 총 6왕을 섬겼고 학문에 게을리하지 않았고 정치와 문화, 외교, 군사 분야까지 나라를 위해 공헌했습니다. 신숙주는 1474년 58세에 숨을 거둡니다. 그는 죽기 전 왕 성종에게 사직의 소를 지어서 바쳤는데요. 이 글은 오늘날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나라 다스림은 오직 마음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근본을 일삼으면 백성이 부유해집니다. 나라가 부유해지는 것이 백성이 부유해지는 것만 못합니다. 지금 이 시대의 많은 지도자들이 귀 기울여 들어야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근본을 잃지 말고 꼭 지켜나갑시다. 지금까지 당신이 절대 모르는 사람 7개 국어 마스터 신숙주였습니다.